이천이십오 년 시월 양띠에게는 운명의 문이 열립니다. 그 문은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다가옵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노력과 기다림이 보상을 받는 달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점에 이 영상을 보는 순간 이미 기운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의 손끝으로 들어오는 돈의 기운, 그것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양띠 운입니다. 이달의 양띠는 로또 일 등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재물의 별이 서쪽 하늘에서 빛나며 금의 흐름이 양띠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통장 잔고의 숫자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불안했던 마음이 안정을 되찾는 시기입니다. 단 이 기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들어옵니다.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된 분에게만 하늘은 손을 내밉니다. 올해 들어 유난히 마음이 불안했던 분들, 일이 되지 않고 관계가 흔들렸던 분들, 시월은 그 모든 흐름이 반전되는 시기입니다. 양띠의 오행은 목입니다. 목은 성장과 생명의 기운을 뜻하며 새싹이 자라 하늘로 뻗는 상승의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합니다. 금은 재물권위 명예를 상징합니다. 이 두 기운이 만날 때 인생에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직목이 금을 만나면 나무가 다듬어지고 빛을 냅니다. 그동안의 고생이 다듬어져서 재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달은 실패가 복으로 바뀌고 손실이 기회로 변하는 시간입니다. 돈이 들어올 때는 징조가 있습니다. 집안의 시계가 멈췄다가 다시 움직이거나 오랫동안 연락 없던 사람이 갑자기 찾아오는 경우입니다. 이런 사소한 변화도 모두 재물운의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양띠에게 올해는 유독 사람의 기운이 중요합니다. 통해 돈이 들어오고 인연을 통해 복이 들어옵니다. 따라서 이번 시월에는 만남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랜만에 연락 오는 사람, 한동안 소원했던 친구에게서 뜻밖의 행운이 들어옵니다. 그 사람이 바로 귀인입니다. 귀인은 돈을 직접 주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길을 알려주는 존재입니다. 이 시기에 양띠는 감정이 아닌 직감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머리로 계산하지 말고 가슴으로 느끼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금의 기운이 강한 달에는 이성보다 감각이 더 정확합니다. 어디서 투자해야 할지, 누구와 손잡아야 할지 결정의 순간마다 마음이 탁하고 반응한다면 그것이 하늘의 신호입니다. 혹시 요즘 따라 지갑이 자주 열리고 필요하지 않은 곳에 돈을 쓰는 자신을 발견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기운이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돈이 새어나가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닙니다. 새로운 재물의 기운이 들어오기 위해 오래된 흐름이 정리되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시월의 초입에는 과거의 미련, 불필요한 소비, 감정적 지출을 과감히 끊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을 지나면 시월 중순부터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사십삼 년생 양띠는 묵은 일의 결실이 드러납니다. 오랜 인연에서 뜻밖의 재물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오십오 년생 양띠는 귀인의 조언으로 금전의 길이 열립니다. 투자나 재정적 결단을 내릴 때 주저하지 마십시오. 육십칠 년생 양띠는 업무나 계약 관련으로 이익이 따르며 칠십구 년생 양띠는 로또 추첨 뜻밖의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칠십구 년생은 금의 별이 정중앙에 들어오는 시기이니 소액이라도 복권을 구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단 한 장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달입니다. 이달의 양띠는 기회의 달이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그동안 가라앉아 있던 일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멈췄던 거래, 미뤄졌던 계약, 끊긴 인연이 되살아납니다. 그 안에는 반드시 돈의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모든 연락과 제안을 귀하게 받아들이십시오. 작은 이야기 속에서도 금맥이 숨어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시월의 양띠는 서쪽 방향이 복의 자리입니다. 서쪽은 금의 자리이며 빛과 재물을 상징합니다. 서쪽 창문을 열고 환기를 자주 시키며 금속성 물건이나 유리장식품을 두면 금의 기운이 더 강해집니다. 특히 해질 무렵 서쪽 하늘의 붉은 노을을 바라보면 화의 기운이 금을 따뜻하게 녹여 재물운을 더욱 부드럽게 끌어들입니다. 이 시기의 양띠에게는 한 가지 조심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조급함입니다. 금의 기운은 단단하지만 조급한 마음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금이 부서지고 마음이 안정되면 단단해집니다. 따라서 욕심보다 평정심이 필요합니다. 기운이 들어올 때는 움직이기보다 기다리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양띠의 재물운은 이미 하늘의 별자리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달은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당신이 믿음으로 그 문을 열면 그 문 뒤에는 오랫동안 기다렸던 돈의 빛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양띠의 시월은 시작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재물운은 깨어납니다. 기운이 들어오는 지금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십시오. 나는 준비되어 있다. 복은 나를 향해 오고 있다. 그 믿음이 곧 현실이 됩니다. 양띠의 시월 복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그 문을 지나갈 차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양띠에게는 두 개의 길이 열립니다. 하나는 금빛으로 빛나는 재물의 길, 다른 하나는 손끝에서 빠져나가는 허무의 길입니다. 이 두 길은 단 한 가지 선택으로 갈라집니다. 그 선택이 바로 마음의 중심입니다. 이번 달의 양띠는 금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지만 그만큼 기운의 파동도 거세게 흔들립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달일수록 욕심의 그림자도 따라옵니다. 따라서 조심하지 않으면 들어온 돈이 흘러나가고 들어온 인연이 멀어질 수 있습니다. 시월은 양띠에게 기운의 시험대와 같은 시기입니다. 겉보기엔 평범해 보여도 속으로는 재물운이 움직이며 마음의 균형을 시험합니다. 조금만 마음이 흔들리면 복이 흩어지고 조금만 중심을 잡으면 금전의 문이 열립니다. 즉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돈을 잡는 달입니다. 이번 달의 양띠는 주변의 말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사십삼 년생과 오십오 년생은 지인이나 친척의 권유로 불필요한 지출이 생기기 쉽습니다. 겉으로는 도와주는 듯 하지만 그 안에는 금전의 손실 기운이 숨어 있습니다. 한 번의 잘못된 결정을 하면 들어오려던 금의 흐름이 막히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좋은 말보다 조용한 판단을 택해야 합니다.
육십칠 년생 양띠는 인간관계의 시험이 들어옵니다. 오래된 인연과의 오해나 감정의 불화가 재물운을 가로막는 요소가 됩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불필요한 대화보다 거리 두기가 필요합니다. 감정의 불씨를 키우면 재물의 불이 사라집니다. 마음속 불평을 삼키고 침묵을 택할수록 복이 쌓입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는 기회의 문이 반쯤 열린 상태입니다. 이때 조급하게 문을 밀면 부서지고 차분히 기다리면 완전히 열립니다. 특히 재테크 투자 복권과 같은 금전 활동은 시기를 정확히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 초는 기운이 요동치고 중순 이후부터 금의 흐름이 안정됩니다. 즉 시월 십오일 전후가 행운의 전환점입니다. 그 시기에 재물 관련 결정을 내리면 기운이 그대로 따라옵니다. 양띠에게 이 시기에 가장 큰 적은 감정적 소비입니다. 불안할수록 더 쓰고 싶어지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그러나 이 시기의 소비는 단 한 푼이라도 기운의 구멍을 만드는 결과가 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사는 대신 지갑 속 낡은 영수증과 오래된 카드 명세서를 정리하십시오. 버리는 행위는 곧 새 기운을 불러들이는 풍수적 정리입니다. 지갑 안이 정리되면 마음의 중심이 잡히고 그 중심이 금전의 기운을 다시 불러옵니다. 시월의 양띠는 빛과 그림자가 동시에 작용하는 달입니다. 한쪽에서는 돈이 들어오고 다른 한쪽에서는 돈이 새어나가려 합니다. 그 균형을 잡는 힘은 마음의 안정입니다. 기운이 불안하면 복도 머뭇거리고 기운이 잔잔하면 복이 자리 잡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명상, 산책, 조용한 공간 정리 같은 활동이 좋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양초 한 개를 켜고 불빛을 삼 분간 바라보는 것은 금의 기운을 고요하게 만드는 풍수 실천법입니다. 또한 시월의 양띠는 언어의 사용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가 기운을 끊을 수 있습니다. 불평, 불안, 의심의 말은 금의 파동을 흔들고 감사, 칭찬, 긍정의 말은 금의 파동을 맑게 만듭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괜찮다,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십시오. 그 말의 진동이 금의 흐름을 당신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풍수적으로는 북서쪽 방향이 이번 달의 경계선입니다. 이 방향이 어지럽거나 먼지가 쌓이면 금의 기운이 막히고 재물이 빠져나갑니다. 북서쪽 공간을 깨끗이 비우고 둥근 금속 그릇이나 반짝이는 장식을 두면 흩어지려던 금전운이 다시 모입니다. 특히 현관의 오른쪽 벽면을 밝게 유지하면 들어오는 손님과 함께 복도 따라 들어옵니다. 이달은 양띠에게 경고의 달이지만 동시에 복의 달입니다. 복은 언제나 경고 뒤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의 혼란은 복이 들어오기 전의 진동입니다. 그 진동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지키는 사람에게 하늘은 반드시 금빛 기회를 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양띠의 재물운은 바람 앞에 촛불처럼 불안하지만 그 불빛은 꺼지지 않습니다. 그 불빛을 지키는 손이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지금은 급히 움직일 때가 아니라 조용히 준비할 때입니다. 흔들리는 달이지만 그 안에는 숨겨진 대박의 씨앗이 있습니다.
그 씨앗을 지켜내는 자만이 십일월의 풍요를 맞이하게 됩니다. 양띠는 본래 부드럽지만 강한 기운을 지닌 띠입니다. 겉으로는 온화하고 느릿해 보이지만 속에는 단단한 뿌리가 있습니다. 그 뿌리는 목의 기운으로 생명과 성장 그리고 끈질긴 생존력을 상징합니다. 양띠는 포근한 들판의 풀처럼 누군가를 감싸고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남들이 모르는 야성의 결단력이 숨어 있습니다. 이 결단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깨어나는 재물의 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천간과 지지는 금의 파동이 중심에 있습니다. 금은 돈, 명예, 결정 권위를 상징합니다. 즉 이번 달은 양띠가 본래의 부드러운 성격 속에 숨겨두었던 단단함을 드러내야 할 때입니다. 나무가 자라 강철을 만나는 달, 즉 목이 금을 만나는 달입니다. 이 만남은 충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완성의 과정입니다. 부드러운 목의 기운이 금의 에너지를 만나야 결정이 이루어지고 결과가 현실이 됩니다. 양띠의 본질은 늘 기다림에 있습니다. 남보다 느리지만 그 느림 속에 깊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월은 기다림이 아닌 행동의 달입니다. 그동안 생각만 하던 일을 실천으로 옮겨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단 한 걸음만 움직여도 기운이 빠르게 반응합니다. 특히 오랜 계획 중단된 일 미뤄둔 약속이 있다면 이달 안에 다시 꺼내는 것이 좋습니다. 하늘의 기운이 다시 시작하는 자를 돕기 때문입니다. 사십삼 년생 양띠는 인생의 결실을 거두는 달입니다. 그동안의 헌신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드러나며 작은 일에서도 성취감이 따릅니다. 이 시기에는 사람보다 공간을 정리하십시오. 집안의 오래된 서류나 오래된 가구를 비우면 묵은 금전의 기운이 빠져나가고 새 복이 들어옵니다. 오십오 년생 양띠는 새로운 인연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오래된 사람과의 관계가 다시 이어지거나 뜻밖의 만남이 금전운을 연결합니다. 이 시기의 대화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기운의 다리입니다. 따라서 만남을 두려워하지 말고 긍정적인 이야기와 웃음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웃음의 파동은 금의 기운을 부드럽게 해주어 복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육십칠 년생 양띠는 직업적 기운이 크게 움직입니다. 승진 변화 제한 혹은 새로운 계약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이번 달은 서두르지 말고 조건보다 사람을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금의 기운은 단단하지만 인간관계에서의 신뢰가 부족하면 그 금이 쉽게 부서집니다. 즉 믿음이 있는 사람과의 거래가 돈을 불러오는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는 변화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마음이 들뜨고 새로운 계획이 머릿속에서 솟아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실행보다 방향입니다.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방향이 올바르면 작게 움직여도 큰 복이 따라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서쪽의 기운이 강하니 서쪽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서쪽에 관련된 일에서 기회가 옵니다. 출퇴근길의 방향, 책상 위치 혹은 거래처의 주소가 서쪽이라면 그것이 이미 복의 신호입니다. 시월의 하늘은 양띠에게 결실과 정리를 동시에 요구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일 중에서 이제는 놓아야 할 것과 계속 잡아야 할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목의 기운이 너무 무겁게 자라면 가지가 부러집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불필요한 인간관계, 소모적인 일, 지나친 욕심을 가지치기 하듯 정리해야 합니다. 그 정리가 끝나야 금의 기운이 뿌리를 보호하고 재물이 안정됩니다. 시월은 양띠에게 귀인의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돼지띠, 말띠, 뱀띠가 귀인의 역할을 합니다. 이들과의 대화나 협력 속에서 뜻밖의 재앙과 금전운이 따라옵니다. 귀인의 기운은 멀리서 오지 않습니다. 가까운 가족, 오랜 친구 혹은 일상 속의 누군가가 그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무심한 인연 속에 복이 숨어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양띠에게 시월은 빛과 바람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빛은 금의 기운을, 바람은 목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집안의 서쪽 창문을 열어 저녁에 햇빛이 거실에 머물게 하십시오. 그리고 동쪽 창문으로 아침 바람을 들이면 금과 목이 만나 완전한 순환이 이루어집니다. 이 단순한 실천이 금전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가장 강력한 풍수행위가 됩니다. 양띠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내면에 잠든 금맥이 깨어나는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이 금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흐름은 말, 행동, 공간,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부드러움 속에 강함을 지키고 고요함 속에서 결단을 내릴 때 양띠의 목기운은 금의 에너지를 품고 빛으로 변합니다. 그 빛은 단순한 재물이 아니라 운명을 바꾸는 금빛의 기운입니다. 이달의 양띠는 스스로를 믿고 자신의 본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부드러우나 약하지 않고 느리지만 결코 늦지 않습니다. 시월의 하늘은 양띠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이제 그대의 시간이 왔다. 오랫동안 묵혀둔 씨앗을 꺼내라. 그 씨앗이 금빛으로 자랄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양띠에게 들어오는 가장 큰 시험은 사람의 기운입니다. 돈은 사람을 통해 들어오지만 불은 또한 사람을 통해 들어옵니다. 이 시기에 양띠는 관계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누군가는 복이 되어 들어오고 누군가는 부담이 되어 남습니다. 그 구분을 명확히 하지 않으면 재물의 문이 열리려다가 다시 닫히게 됩니다. 시월의 하늘 아래에서 양띠와 가장 충돌하는 띠는 개띠, 토끼띠 그리고 용띠입니다. 이 셋은 양띠의 기운과 상극으로 작용하여 마음의 균형을 흔들고 결정의 힘을 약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 관계를 피하기보다는 다스려야 하는 달입니다. 왜냐하면 상극의 기운 속에 바로 성장의 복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개띠는 정의롭고 직설적인 성향으로 양띠의 부드러운 마음을 자극합니다. 이 시기에는 개띠와의 대화에서 불필요한 논쟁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직장 내에서 의견이 엇갈릴 수 있습니다. 개띠의 말은 거칠게 들리지만 그 속에는 진심이 숨어 있습니다. 화를 내기보다 한 박자 쉬며 듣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적으로 개띠의 기운은 서북쪽의 토에 해당하므로 이 방향을 정리하고 밝은 조명을 두면 관계의 마찰이 줄어듭니다. 서북쪽의 어둠을 걷어내면 감정의 그림자도 함께 사라집니다. 토끼띠와의 기운은 감정의 충돌로 나타납니다. 토끼띠는 예민한 감성과 빠른 판단을 지녔지만 양띠의 느리고 신중한 에너지와 어긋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말 한마디가 오해로 커질 수 있으므로 감정적인 대화는 피하고 짧고 명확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토끼띠와의 일에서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풍수적 행위입니다. 약속은 곧 에너지의 문입니다. 지켜진 약속은 금의 기운을 불러들이고 깨진 약속은 재물의 문을 닫습니다. 용띠는 강한 추진력과 권위의 기운을 가집니다. 이들의 에너지는 양띠에게 자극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용띠와 함께 있을 때는 경쟁이 아닌 협력을 선택하십시오. 용은 하늘을 다스리는 존재이지만 양은 땅을 지키는 존재입니다. 하늘과 땅이 싸우면 번개가 치지만 서로를 인정하면 비가 되어 복을 내립니다. 따라서 용띠와의 인연은 대립이 아니라 균형을 배우는 인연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번 달에 양띠는 관계에서 한 가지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그것은 감정보다 중심입니다. 감정으로 반응하면 기운이 흔들리고 중심을 지키면 상대의 불길한 파동이 내게 스며들지 못합니다. 따라서 누군가 비난하거나 불편한 말을 하더라도 그 말의 파동을 가볍게 흘려보내야 합니다. 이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하십시오. 이 말은 내 것이 아니다. 나는 나의 기운을 지킨다. 이 간단한 다짐만으로도 금의 보호막이 형성됩니다. 풍수적으로 이 시기의 양띠는 남서쪽 방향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곳이 어지럽거나 습하면 인간관계의 에너지가 흐트러집니다. 남서쪽은 인연의 자리이며 사람의 기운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따라서 이 방향에는 깨끗한 천, 따뜻한 색감의 장식, 그리고 향초나 작은 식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노란색 연한 갈색 계열은 토의 기운을 안정시켜 사람 간의 오해를 누그러뜨립니다. 이천이십오년 시월의 양띠는 사람 속에서 복을 찾는 달입니다. 상극의 띠와 부딪히더라도 그 안에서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개띠는 용기를, 토끼띠는 섬세함을, 용띠는 결단을 가르칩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질 때 양띠의 목기운은 완전해집니다. 즉 상극은 나를 무너뜨리는 힘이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운명의 연마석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인연을 붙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시월의 기운은 선택의 달이기도 합니다. 불필요한 사람, 반복되는 불화, 혹은 나의 기운을 빼앗는 관계는 미련 없이 놓아야 합니다. 그 자리에 새로운 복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지 않으면 새로운 복이 머물 공간이 없습니다. 양띠는 본래 따뜻한 기운으로 세상을 감싸지만 시월에는 자기 마음의 경계선을 그어야 합니다. 타인의 감정을 다 받아들이면 내 기운이 약해집니다. 자비로움과 순한 성격은 양띠의 장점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장점이 피로로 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은 착함보다 지혜를 택해야 합니다. 하늘은 지금 양띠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 복이 오지만 사람을 통해 복이 떠난다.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상극띠와의 충돌은 피할 수 없지만 그 안에서 자신의 기운을 지킬 수 있다면 그 충돌은 오히려 복의 불꽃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관계의 파도는 거세지만 그 파도 끝에는 반짝이는 금빛 재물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양띠의 온화함과 중심이 그 파도를 가라앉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지 말고 대신 나를 지키십시오. 그 순간 상극은 사라지고 귀인이 들어옵니다. 이달의 양띠에게 진짜 복은 사람을 통해 상처받지 않고도 사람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마음의 강함입니다. 그 강함이 바로 시월 양띠의 가장 큰 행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양띠는 이미 하늘이 정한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 길 위에는 외로움 대신 도움의 손길, 고단함 대신 귀인의 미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 양띠의 운세는 사람을 통해 완성되는 달입니다. 상극의 기운이 있었다면 이제는 그 반대편에서 양띠에게 따뜻한 기운을 건네는 존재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이 바로 궁합띠, 즉 복을 나누는 인연입니다. 양띠 여러분, 당신의 시월은 하늘이 선택한 달입니다. 금의 기운이 머물고 귀인이 다가오며 복이 깨어나는 달입니다. 그 복을 오래 품기 위해 오늘 말씀드린 실천법을 꼭 행하시기 바랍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 당신의 손끝, 그리고 당신의 공간 안에 이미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늘의 기운이 더 깊이 스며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또 다른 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복이 당신 가정과 삶 속에 오래 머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